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공과대학 건축학과의 건축문화연구실에서 석사과정으로 재학 중인 김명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공과대학 건축학과 오 학년 재학 중인 남정우라고 합니다.
서울대학교 건축학과 오 학년 박신우입니다. 인뎁스는 주로 서울대학교 건축학과 학생들로 이루어져 있는 팀이고요. 건축과 도시의 지속 가능함을 주제로 디자인도 하고 이렇게 전시도 하고 출판, 연구 이렇게 다양하게 함께 하고 있는 그런 팀이고 한 열다섯 명 정도 멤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건축공사 현장에서 나오는 건설 폐기물이 우리나라 연간 총 쓰레기 발생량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합니다. 건축 분야의 어떤 폐기물 사용 관행을 좀 질문하고 이 막대한 폐기물을 어떻게 처리하고 재사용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미술관이 어떤 구조물을 설치하고 폐기하는 주기가 어떤 건물에 비해서 훨씬 더 짧고 빠르기 때문에 이런 저희의 어떤 자재를 재사용하는 아이디어를 실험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테스트 베드 내지는 인큐베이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열렸던 전시들에 저희가 개입을 해서 어떤 자재들이 사용되었었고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조사를 해서 직접 해체 과정에 개입을 해서 저희 전시에서 관객들에게 무상으로 나눠드리기도 하고 이거를 또 측정해서 데이터베이스화해서 그거를 학내 이제 좀 수요처에 전달해주기도 하고 그런 개념의 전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희가 멤버들이 나눠져서 그 앞서 한 학기 동안 열렸던 전시들을 맡아서 소통을 하고 조율을 하는 과정을 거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연주회를 담당을 했었습니다. 좀 특이했던 점은 그 폐기물이 포스터 한 장 나왔던, 되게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날것의 공간으로 보여질 수 있는 곳을 잘 채울 수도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또 주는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무대 세트들을 해체하는 걸 직접 손으로 해보니까 생각보다 정말 엄청 수고스럽고 힘든 일이더라고요. 이걸 다 설치할 때는 너무나 간편한데 이걸 이제 다시 빼가지고 원상태로 돌리기에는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도 두세 시간 정도만 예상을 했다가 한 열두 시, 한 시까지 하고 막차로 끊겨가지고 택시 타고 돌아갔던 기억이 있어서, 막연히 저희가 알던 뭐 재사용을 해봐야지라는 거에서 더 현실적인 문제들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어렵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
순환이라는 개념이 그게 단지 환경적인 측면에서 혹은 경제적인 측면에서 재사용을 해야 된다가 아니라, 뭐 물론 그것도 있지만 친환경 이런 관점에서 순환적인 건축을 해야 된다기보다 이제 모두가 정말 이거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위기에 직면했기 때문에
과거에 이십 세기의 메인 테마가 뭐 자본주의와 성장 이런 키워드였고, 그거에 맞물려서 이제 건축도 같이 발전하게 됐는데, 그 당시에 시대 정신이 그것이라면 또 이제 지금은 무한한 성장이 불가능하다는 미래도 보이고 지구 자체도 지금 변화하고 있고, 저희가 사실은 일종의 미래 세대인 거잖아요. 아직 이십 대밖에 안 됐다 보니까. 그럼 미래에 우리가 고민하고 필요한 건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까 그중 하나로 그 변화들을 좀 지연시킬 수 있는, 혹은 그 변화에 대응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키워드로서 일단 순환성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바우하우스가 사실 공장에서 대량 생산된 자재, 가구, 건축 같은 것들을 단순히 경멸하지 않고 그것을 멋있게 브랜딩해서 보여주고 그것이 새로운 어떤 스타일이 되어서 아직까지도 현대 건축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순환이나 재사용 같은 주제가 어떤 비슷한 지위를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놓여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주로 이제 그 디자인과 기획보다는 좀 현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좀 주로 맡아서 진행을 했던 것 같은데요. 현장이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최대한 그런 변수를 줄이기 위해서 좀 조절했던 점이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다행히 다 같이 또 협력을 해서 금방 일이 배분돼서 설치가 되었었기 때문에 또, 또 배운 점도 많고 의미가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